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. 한번 해볼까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.
아침롤. 템을 안 샀네.
마법사의
너무 신나서 질주해버렸네, 협곡을.
탐험가의 기질은 물려받은 거야.
아, 바드 까비.
끝장내
와, 감전바드 사기다. 데미지 보소?
필요 없어.
저 징크스가 쉴드를 받았을 때 패시브, 밀리오 패시브 때문에 딜이 올라가니까 조심하시고.
해야겠어.
확실히 징크스라 그런지 라클이 너무 빠르네.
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.
와드를 좀 해줍시다. 바드야, 보여줘! 너의 개쩌는 Q를. 오, 그렇게 나쁘지 않아. 감전 터트리는 거.
때오면
감전cool 돌 때마다 저렇게 즐겨해주면 베스트긴 하다.
나 해.
퍼스트 블러드.
안돼! 우리 미드 유치한데 왜 죽었어? 점멸도 안 쓰고.
어우, 아프겠는데?
바보.
눈 감고 싸도 이 정도지.
아래 무빙 예측. 와드 했죠? 좀 뻔하게 와드를 하는 거 아니니? 오, 바드 good. 근데 바드가 더 아파 보인다? <laughs> 저거 아니, 밀리오 Q 개센데 데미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바드 진짜 죽는데? 한 방 맞을 때마다?
세상이 미쳤.
상대가 라인을 밀어니까 좀 받아치는 쪽으로 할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노 라이트 패드는
우리 바드 왜 솔킬 따였어?
이즈리얼의 정신이지.
버그가 분명해. 이거는 버그가 분명해. 하지만 나는 오늘 긍정롤이니까 봐줄게, 바드야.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한단다.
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지도 따윈 필요 없어.
이 정확한 Q를 봐라. 내가 너희를 이겨줄 테니 갱을 오거라.
이게 바로
완벽한데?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라인 잠깐만 좀 더 밀었어야 될 것 같은데? 너무 라인 큰데? 안 얼어질 것 같은 이 기분 뭐지?
안 하네. 청구서는 우리 삼촌 박물관으로 보내줘.
뭔가 불안하다. 원거리 하나 더 잡았어야 될 것 같은 이 느낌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제발. 오, 안돼. 오, 안돼. 라인 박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원거리 하나 더 잡을걸.
적 더블 킬.
징크스 더블 킬은 뭐지?
또 날 막을 순 없어.
라인 얼었네? Good.
아,
그래도 원거리 하나 더 잡았으면 베스트였다.
가만히 있어. 이 구역
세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캐리. 캐리.
한 방울도 안 흘렸어.
징크스가 라클이 너무 좋아서 집을 안 가네? 귀찮은 친구네요.
더 깊이 보면 없잖아.
어? 둘이 합이 너무 안 맞은 거 아니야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가 됐든 게이득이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내 이름은
아유, 나 집 안 가면 라인 망하는데.
너무 그리워.
최대한 때려줬다. 그래도 세주아니도 알고 있네. 나 집 가야 된다는 거. 와! 뭐? 강타를 왜 안 써, 이 자식. 강타보다 셌다고? 그래? 강타보다 센 거면 근데 인정이긴 한데 인정은 아니야 사실. 징크스 궁 너무 뻔했음. 하하하, 그럴 수 있어. <laughs> 상대에게 용을 줌으로써 좀 더 상대가 이제 안일한 플레이를 할 수 있게.
위험해 보이는데? 내 스타일이야.
좋아요. 바드야, 그거 타 빨리. 그래, 잘했다. 잡아보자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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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역관광 키. 그렇지. 전멸. 까비.
내 솜씨를
맞아? 다이브는 아닌 것 같은데? 하지만 이즈리얼의 궁을 간다면? 와, 개까비. 아, 이게, 아니 근데 다이브는 좀 아니긴 했어. 왜냐면 이게 밀리오가 이 세주궁을 풀 수 있거든요.
뭔가의 돌려받은 거야.
밀리오가 있는데 다이브를. 하지만 괜찮아. 상대 제압골드를 올려서 나에게 먹이려는 속셈이구만. 가보자고. Bottom으로. 어? 밀리오 왜 안 맞아 스킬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버그챔 아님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 근데 여긴 축축한 진흙탕에 거머리가 있을 것만 같아.
안되나? Bottom 갈게. 아, 타워골드 하나도 못 먹겠네 이거. 그냥 몸대고 먹을까?
합법적으로
5초 남았는데? 오케이, 먹었다!
감탄이나 해.
3초 남기고 한 입? 세주아니가 왜 저기서 물렸지?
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밀리오 진짜 낭만 없다.
즉흥적으로 하는 거지.
뒤에 텔, 뒤에 텔! 미친, 이거 그냥 째야 돼. 버려, 팀. 나 죽으면 게임 끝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, 바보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긴 노잼 양악 게임은 좀 재미없어? 흥미진진해야지. 너희가 있어서 즐겁다.
그냥 이럴 줄 알았지. 가만히 있어.
그래서 집 갈라고, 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보다 빨리 집 갈 생각하지 마라. 와, 텔이 있었구만?
뭘 찾는지 준 적은 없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 야비한 녀석. 너 하는 거 맞냐?
재밌겠지?
내 스틸이나 해볼게. 안됐네. 그래, 용은 줘도 돼. 이용이잖아, 고작. 마공용으로 4개 채우자고. 가자, 가자! 밥해, 그냥. 혼자 해, 그냥.
둘만 아니었어도. 이 차갑네. 야! 이상한 거 밟았어. 비켜봐. 이런 건 전문가한테 맡겨야지.
맛있다. <laughs> 130원이나 주는데? 아니, 궁 쓰지 말지. 아, 어쨌든 뭐 전멸 뺐네. 나이스. 르블랑 아래쪽으로 오는 거 봤지? 얘들아?
전장의 지배자.
살짝 가볍게 잡아준단 마인드.
언제든 환영이야. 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.
우리 세주가 달라졌어요.
끝장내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리븐! 우리 리븐이 달라졌. 근데 이게 마무리가 안 되네. 와, 잭스 진짜 도주. 잭스 도주의 왕이다 그냥. 다대야 도망가 제발. 미드 막아야 돼.
감탄이나 해.
우리 미드 타워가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도대체. Oh my god. 이 금쪽이들 정말 즐겁다, 너희와 하는 게임이. 나이스. 우리 팀 좋아. 아주 핵이 넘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MZ 세대야.
못 막겠다. 얘 못 막을 것 같아. 이거 안 되겠다 이거는.
잘 파악.
주자.
근데
시원하게 주자. 어? 뺏어볼까? WQ로? 아! 까비! 아, 근데 타이밍은 맞았어. 야야야야, 세주야, 세주야! 야야야. 아니지, 진짜. 리신 또 나찰라고, 저거. 와, 예측샷 미쳤는데, 방금?
하고 있습니다.
방금 리신 맞춘 거 보셨나요, 혹시? 이게 바로 W 예측. 근데 안 죽었어. 방금 리신 제가 풀 콤보로 잡아줬는데,
트리플 킬.
아, 근데 리신 궁 쿨 타임 돌아서 같이 죽었네. 너무 아쉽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턴만 버텨주면 안 되냐? 스웨인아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나 해줄게, 진짜. 안 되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진짜 다 걸고 룰러, 내가 룰러님이었어도 못 이겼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야, 킬대시 화려하긴 해, 근데.